그리고 당 떨어지면은 카카오 팔십오 퍼센트 먹어요. <laughs> 저 좀 졸려 보이죠? 갑자기 졸려요. 외국인 분들이 자꾸 영어를 써가지고. 목소리 예뻐요? 저 좀 약간 흥분했는데 <laughs> 목소리. 원래 좀 더 차분하게 말하려고 노력하는데 좀, 좀 신, 신났나? 라이브 방송은 그냥 하고 싶을 때, 오늘 하고 싶어서 갑자기 켰어요. 그냥 집에 와서 제 방에는 티비를 좀 놓을까? 아, 요즘 티비도 안 봐요. 왜냐면 저는 먹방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먹방을 많이 봐요. 배고프고 내가 먹고 싶을 때. 나는 발음 왜요? 바보 같아요? 발음 어떻게 해야 돼? 내 스마일이 예쁘다고? 네, 눈썹 반영구했어요. 여기 끝에 이렇게. 윤식당 보세요. 재밌어요. 그래요? 저는 먹방 그분, 그분 누구 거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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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누구냐? 비글님 거? 이렇게 막 뭐 찍어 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막 그, 막 요거트 아니면 막 크림 막 이렇게 듬뿍듬뿍. 그럼 내가 막 스트레스가 풀려. 제가 느끼한 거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막 그렇게 막 범벅해서 막 먹고 이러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. 크림 파스타 막 이런 거. 저 오래 했나요? 이거 얼마나 했어요? 저 지금? 저 오, 오래 했나요? 저 되게 어젠가 엊그저께 여덟 시에 시작했었거든요. 아침 일어나자마자. 근데 그거 하루 종일 하고 <laughs> 한 세 시간 했나? 세 시간 동안 이렇게 떠든 거예요. 계속. 왜냐면 계속 집순이니까 뭐 하는 것도 없고 친구들 만나도 되는데 피곤하고 또 막, 음, 똑같은 얘기할 때 심, 그러니까 이런 똑같은 뷰티 팁을 주는 똑같은 얘기랑 친구들이랑 그 막 시시콜콜한 얘기가 때로는 재밌지만 때로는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집에 있으니까. 그런데 집에 하루 종일 있다가도 심심할 때가 있는데 어 이제 이십팔 초, 이십칠 초 남았다는데 이제 곧 꺼야 돼요, 여러분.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십구 초. 남친 만나는 거요? 맞아요. 생각보다 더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저, 네, 살 빠졌어요. 저 이제 팔 초 남았어요. 가지 마요. 다시 올까요? 다시 와도 돼요? <laughs> 나 너무 할 수 없어 보이는 것 같을 것 같은데.